사랑하는 GCN방송 시청자 여러분, 천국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는 산의 입구에 보면 대개 등산 안내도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산의 형상과 정상까지 오르는 등산로를 코스별로 그려놓은 그림이지요. 또 안내도에는 각각의 코스마다 중간 경유지와 정상까지 걸리는 시간이 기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오늘은 천국을 포함한 영의 세계의 전체적인 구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상에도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말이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시간 말씀을 들으시면서 천국이 있는 영의 세계의 전체적인 구도를 여러분 마음에 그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도 위에서 먼저는 현재 자신이 있는 위치를 확인하시고 앞으로 이르러야 할 최종 목표 지점도 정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향망 없는 다름질이 아니라 분명한 표대를 향해 나아가는 복된 다름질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신앙의 경주를 통해 여러분이 정한 목적지에 꼭 도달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먼저 신명기 10장 14절에 보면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했습니다. 또한 본문 느헤미야 9장 6절에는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했지요. 이는 하나님께서 하늘도 땅도 바다도 해와 달과 별도 그리고 땅과 바다의 모든 만물을 다 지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하늘에 관해서는 그냥 하늘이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 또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 표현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예레미야 10장 12절에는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라고 하셨죠. 시편 148편 4절에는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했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감동한 가운데 기록된 성경 곳곳에 하늘이 한 개가 아니요 둘, 그 이상인 것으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하늘이 여러 개이기 때문이지요. 이에 부합되는 과학이론이 있어서 잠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2003년 5월 미국에서 발행된 세계적 국제학술저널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을 통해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맥스 테그마크라는 물리학 교수가 소개한 평행우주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중앙일보를 통해 과학계 평행우주론 확산이라는 제목으로 이 내용이 소개된 바 있고요. 그 내용을 잠시 소개해드리면 2003년 초 전 세계 과학자들의 시선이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 쏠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나사의 우주전파 망원경이 우주 곳곳에서 나오는 전자기파, 즉 우주 배경 복사를 탐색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 결과로부터 우주의 크기도 가늠할 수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우주의 크기가 무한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주가 전체 우주의 일부분이며 수많은 다른 우주가 존재한다는 이론을 제시했는데 이것이 이른바 평행 우주론이지요. 또한 전혀 성질이 다른 우주들도 여럿 존재하며 우주와 우주 사이에는 빈 공간뿐인 곳도 존재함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원문을 일부 소개해드리면 이 저널의 31페이지에는 평행한 우주들이라는 큰 제목이 있으며 바로 그 밑에 부제목이 붙어 있는데 다른 세계의 존재는 단지 공상과학 소설의 산물이 아니며 우주론적 관측이 직접적으로 시사하는 것이다 라고 쓰여 있다고 합니다. 물리적 방법으로 영적인 세계를 모두 해석할 수는 없으나 전혀 성질이 다른 우주들이 여럿 존재한다고 주장한 이 최첨단 과학이론과 성경의 하늘들의 개념과 일치하는 점이 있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하늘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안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육의 하늘도 있지만 영의 세계에 속한 하늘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4차원이라 말하는 영역에 속한 영의 공간을 3차원의 세계에 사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려다 보니 하늘이라고 한 것이지요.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계신 천국을 하늘나라라고 부르는 것도 이처럼 하늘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야 우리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과연 하늘은 몇 개일까요? 크게 넷으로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하늘이 첫째 하늘로서 육의 세계에 있는 하늘이며, 둘째 하늘부터 셋째, 넷째 하늘은 영의 세계이지요. 둘째 하늘은 성경에서 공중이라고 표현한 곳입니다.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했는데, 여기서의 공중이라는 곳이 바로 영의 세계에 속한 둘째 하늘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구원받은 영혼들은 장차 둘째 하늘에 배설된 특별한 공간에서 주님과 함께 7년 혼인잔치를 하게 되지요. 그런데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했습니다. 바로 원수마귀 사단이 권세를 잡으며 머물고 있는 공간도 공중이라 한 것입니다. 따라서 둘째 하늘에는 어둠의 영역도 있고 빛의 영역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까지 살았던 에덴 동산도 이 둘째 하늘의 빛의 영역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는다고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에덴 동산을 이 땅 위에 있었던 곳으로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둘째 하늘에 만드셨고 그곳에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무수한 후손을 얻었고 범죄하여 쫓겨난 사람은 아담과 하와뿐인 것입니다. 따라서 에덴 동산에는 지금도 무수한 아담의 후손들이 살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가운데 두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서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지켰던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자 창세기 3장 24절 후반절에 보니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했지요. 이것은 에덴 동산이 있는 둘째 하늘에 함께 공존하고 있는 악의 영들이 생명나무 가시를 따먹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며, 또한 이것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계속 보존하고 계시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처럼 둘째 하늘에는 어둠과 빛의 영역이 함께 있으되 두 영역은 엄격히 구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다음으로 셋째 하늘은 어떤 곳일까요? 셋째 하늘은 바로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이 있는 곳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서 4절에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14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3절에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4절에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가서 천국의 낙원을 보고 왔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 사도 요한은 천국에 대해 언급하면서 새 예루살렘에 대해 자세히 기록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셋째 하늘에 있는 천국은 단지 하나의 공간이 아니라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음을 알 수 있지요. 먼저 사도 바울이 보고 온 낙원은 그 가장자리가 지금도 천국의 대기 장소로 이용되고 있다 했으며, 백보좌 대심판 이후에는 믿음의 1단계에 해당하는 성도들의 처소가 됩니다. 믿음의 1단계는 겨우 구원만 받을 수 있는 정도의 믿음의 분량이지요. 주를 위해 어떤 봉사나 헌신도 하지 않았으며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가는 천국의 영원한 처소가 바로 낙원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다가 구원받은 한편 강도가 이에 해당하지요. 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43절에 그 강도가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이러한 낙원보다 한 차원 높은 처소가 있는데 그곳은 믿음의 2단계에 이른 성도들이 가는 1000층이며 다음으로 믿음의 3단계에 이른 성도들은 2000층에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성결된 믿음의 4단계에 이른 성도님들은 3000층에 들어가며 믿음의 5단계, 곧 온영을 이룬 성도들이 가는 처소가 바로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이 새 예루살렘은 셋째 하늘의 가장 높은 정점에 위치해 있으며 그 아래가 3000층이요, 그 아래가 2000층, 그 아래가 1000층, 그 아래가 낙원이지요. 그런데 이를 건물의 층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영의 세계의 높이는 이 땅의 개념과 다르지요. 셋째 하늘에 있는 천국의 전체적인 구도를 육의 개념으로 최대한 가깝게 표현한다면 전체적으로는 산과 같은 삼각형 모양입니다. 새 예루살렘이 가장 고도가 높은 지대에 있고 그 다음 아래쪽으로 3000층, 2000층, 1000층의 순으로 위치해 있으며 산 끝자락 지대에는 낙원이 있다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이처럼 산에 비유했다 하여 천국의 모든 처소를 마치 비탈진 언덕 위에 집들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낙원이라 할지라도 그 넓이는 이 육의 세상에 있는 우주보다 훨씬 넓으며 영의 공간의 개념은 육의 공간의 개념과 다르지요. 그러나 이해를 돕기 위해 육의 개념으로 표현하자면 모든 천국의 처소는 서로 수평을 이루지만 또한 각각 높이가 다른 수직적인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천국의 각 처소에 대해서는 앞으로 수십 시간에 걸쳐 상세하게 설명할 것이며 이 시간에는 전체적인 구조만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GCN방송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넷째 하늘은 어떤 곳일까요? 이 넷째 하늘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홀로 계셨던 바로 그 공간이지요. 첫째, 둘째, 셋째 하늘의 공간에는 각각 다른 시간의 흐름이 있는 반면 이 넷째 하늘의 공간은 시간의 흐름이 정체되어 있어서 어떠한 시간의 제약도 따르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에 품으시는 대로 고체도 액체도 기체도 될 수 있어서 공간의 제약도 전혀 없지요. 이 넷째 하늘은 삼위 하나님만이 계실 수 있으며 온영의 사람이라 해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누군가가 허락 없이 들어간다면 그 형체가 연기처럼 흩어져 버리게 되지요. 하늘들을 이처럼 첫째, 둘째, 셋째, 넷째 하늘이라고 표현하니까 마치 첫째 하늘 위에 둘째 하늘이, 그 위에 셋째 하늘이, 그 위로 넷째 하늘이 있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첫째 하늘이 끝나야만 비로소 둘째 하늘이 나올 텐데 그렇지가 않지요. 육에 속한 하늘과 영에 속한 하늘은 그렇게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분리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겹쳐 있는 것 같고 그러면서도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육의 세계와 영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문이 있어서 이 문들을 통해 오갈 수 있는 것이지요. 둘째 하늘과 통하는 문들도 있고 셋째 하늘과 통하는 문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는 영안이 열리자 셋째 하늘을 바로 볼 수 있었지요. 바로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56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56절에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한 것입니다. 또한 살아서 하늘로 승천한 에녹이나 엘리야도 하늘에 있는 문을 통해 영의 세계로 들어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역시 하늘로 올리우시다가 영계로 통하는 문을 통해 천국으로 들어가셨지요. 만약 첫째 하늘을 다 지나야 비로소 둘째 하늘, 그리고 계속해서 셋째 하늘을 이룰 수 있다면 우리 주님과 에녹, 엘리야 선지자는 빛의 속도로 날아가신다 해도 아직 첫째 하늘조차 벗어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드넓은 우주의 어느 공간을 날아가고 계셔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주님께서 언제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실 수 있겠는지요? 그런데 바로 요한복음 20장 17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을 처음으로 보이시면서 나를 만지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먼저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19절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셨다 했지요.
이처럼 주님께서는 육의 시간으로 아주 짧은 동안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다녀오신 것입니다. 이 땅과 영의 세계가 통하는 통로들이 있어서 그곳을 통과하면 둘째 하늘 혹은 셋째 하늘과 그 안에 새 예루살렘에서도 순간에 이 땅에 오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영의 공간으로 통하는 문이 있음을 눈에 보이는 증거들로 나타내 보여 주셨지요. 바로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서 구름이 갑자기 생겨나고 회리바람처럼 휘감아 돌며 다시 사라지는 모습들을 무수히 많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름들은 영의 공간에 있던 것인데 영의 세계로 통하는 통로의 문이 열림으로 인해 이 육의 세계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에도 이 구름이 자주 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구름 가운데서 나타나시고 말씀하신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 예를 들면 출애굽기 34장 5절 전반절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셨다 했지요. 또한 열왕기하 2장 11절에는 불수레를 탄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했으며, 다니엘 7장 13절에 다니엘 선지자는 이상 중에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온 것을 보았다고 기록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오르셔서 하늘에서 내려온 엘리야와 모세와 대화하셨을 때 마태복음 17장 5절에 보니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했지요. 또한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도 사도행전 1장 9절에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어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늘로 올리우신 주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했고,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했지요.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 살아서 주를 영접하는 사람들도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처럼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다가 공중, 곧 둘째 하늘의 혼인잔치 장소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영계로 통하는 구름을 우리에게 무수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중의 혼인잔치 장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GCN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에는 천국이 속한 영의 세계의 구도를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천국의 윤곽이 여러분의 마음에 잘 그려지셨는지요? 오늘은 가장 뼈대가 되는 밑그림을 그린 것이고 앞으로는 그 안에 내용을 채울 수 있도록 상세하게 각각의 처소에 대해 설명드릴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말씀을 들으심과 동시에 여러분의 마음에도 천국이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각각의 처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에 합당한 마음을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후반절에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죠. 천국의 처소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임의로 지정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땅에서 마음을 영으로 이룬 만큼 스스로 택하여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할 수 있는 대로 더욱 하나님의 나라에 헌신하시어 천국의 가장 좋은 처소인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하늘들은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안에는 우리 눈에 보이는 육의 하늘도 있지만 영의 세계에 속한 하늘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과연 하늘은 몇 개일까요? 크게 넷으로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늘로서 육의 세계에 있는 하늘이며, 둘째 하늘은 성경에서 공중이라고 표현한 곳입니다. 여기서의 공중이라는 곳이 바로 영의 세계에 속한 둘째 하늘인 것입니다. 셋째 하늘은 바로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이 있는 곳입니다. 셋째 하늘에 있는 천국은 단지 하나의 공간이 아니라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음을 알 수 있지요. 이 넷째 하늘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홀로 계셨던 바로 그 공간이지요. 이 넷째 하늘은 삼위 하나님만이 계실 수 있으며 온영의 사람이라 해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육에 속한 하늘과 영에 속한 하늘은 그렇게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분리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겹쳐 있는 것 같고 그러면서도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육의 세계와 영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문이 있어서 이 문들을 통해 오갈 수 있는 것이지요. 둘째 하늘과 통하는 문들도 있고 셋째 하늘과 통하는 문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는 영안이 열리자 셋째 하늘을 바로 볼 수 있었지요. 또한 살아서 하늘로 승천한 에녹이나 엘리야도 하늘에 있는 문을 통해 영의 세계로 들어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역시 하늘로 올리우시다가 영계로 통하는 문을 통해 천국으로 들어가셨지요.